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BMW X1 xDrive 20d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2016년식에 주행거리는 62,000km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1인 소유의 비흡연 차량입니다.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6개월에 10,000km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탑쪽 보시면 선루프랑 roof rack 있습니다. 전면 유리 스톤 칩 없이 깔끔한 상태 확인했습니다. 본넷 보시면 역시나 스톤 칩 보이지 않습니다. 범퍼에는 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측면으로 돌아와서 운전석 앞쪽 휠 보겠습니다. 휠 컨디션 깨끗합니다. 제로 맞췄고요. 6.51mm 85% 남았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좋습니다. 도어 볼게요. 도어 쪽 쭉 보시면 컨디션 괜찮습니다. 손잡이에 붓펜 터치 아주 살짝 있었고요. 뒤쪽 휠 보시면 림 끝쪽 생활기스 살짝 있습니다. 제로 맞췄습니다. 7.10mm 95% 정도 남았습니다. 후면부 살펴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쭉 보시고요. 후방 센서 있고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트렁크 내부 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입니다. 작동 잘 되고요. 트렁크 내부 공간 보시는 것처럼 아주 넓고 깨끗합니다. 2열 폴딩해서 사용 가능하겠습니다. 보조석 측면 보겠습니다. 뒤쪽 휠 컨디션 좋습니다. 도어 볼게요. 도어 쪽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사이드미러 깨끗하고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컨디션 좋습니다. 실내 옵션 보러 이동합니다. 계기판 주행거리 62,846km 확인했습니다. 핸들 보시면 블루투스 있고요. 핸들 컨디션 좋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운전석 메모리 시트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위쪽 선루프 볼게요. 2열까지 넓게 들어가 있습니다. 작동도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앞쪽에는 ECM 룸미러 블랙박스 있고 하이패스 있습니다. 센터페시아 내비게이션 작동 잘 되고요. 후방 카메라 잘 들어오는 거 확인했습니다. 스타트 버튼 오토 스탑 있습니다. 듀얼 오토 에어컨이고요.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있습니다. 아래쪽 시가잭이랑 컵홀더 사용 가능하고 주행 모드 조절, 전자식 파킹 있습니다. 2열로 이동할게요. 2열 이동했습니다. 2열 공간 아주 넉넉합니다. 가죽 손상 보이지 않고 카시트 설치 가능하고요. 팔걸이 겸 수납 공간, 컵홀더 있습니다. 선루프 개방감 좋습니다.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고요. 반대쪽 볼게요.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고요. 디퍼런셜 기어 누유 없습니다. 앞쪽 이동해서 미션이랑 엔진 보겠습니다. 언더커버로 인해 못 보여드리는 부분 성능 점검 기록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앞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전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BMW X1 xDrive 20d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